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젬백스입니다. 자, 젬백스 현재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지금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이 구간에 지금 매물을 좀 소화를 해놓고 고점을 찍었어요. 그리고선 하락 나온 상황에서 이 변동성, 이 박스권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구간 오늘 어제 하락 나왔다고 해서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자, 매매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매 동향 젬백스 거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젬백스 지금 개인들 매도 물량을 지금 외국인들이 싹 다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전에 어땠어요? 외국인 물량을 자, 개인들이 가져갔죠. 지금 이건 통상적인 자전거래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고, 지금 투신 가져도 투신도 지금 좀 기타 법인까지도 좀 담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물량을 싹 받아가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세력들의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설명을 드릴 거고, 젬백스가 지금 하락하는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 다시 드려보면서 이 급등할 수 있는 이 흐름이 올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공매도가 다시 재개가 되면서 큰 폭으로 지금 지수도 떨어졌죠. 시장이 어땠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지만 지금도 조금씩 불안정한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구간에 대해서 젬백스가 상승을 보였지만 계속해서 흔들면서 하락하는 이유, 지금 여기서 이 차 파동을 세력들이 만들고 싶은데 개인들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조정을 좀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 뭐 악재가 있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지금 어차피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위해서 자, 지금 하락시키면서 손절 물량 지금 끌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공매도가 되는 시점에서 이 수량도 바로바로 알 수 없기 때문에, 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의도적으로 전저점을 떨어뜨리면서 이탈시키면서 자, 표면적으로 공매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이 재료 모멘텀이 드디어 터지면서 이 구간부터 어떻게 됐어요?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자, 일부 조정 나오고 다시 상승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여기는 지금 기회가 온 겁니다. 자, 상승하기 전에 흔드는 자, 이 구간, 자, 저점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물량 여러분들 좀 체크해 보셔야 돼요. 자, 앞으로 제약 바이오 쪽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수급이 곧 들어올 거라고 스-, 말씀드렸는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자, 젬백스는 사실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유럽 최대 학회, 유럽 루게릭병 학회에서 전임상 결과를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효과가 나오고 확장까지 기대를 한다. 자, 전임상 결과 발표를 하면서 급물살을 좀 타게 됐고, 지브이백이죠. 지브이백일을 투여한 결과 운동 수행 능력의 유의미한 향상 분명히 있었어요. 거기다가 이 생존율까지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생존율이 수없이 개선됐다. 계속해서 개선된 그 차트까지 상황을 설명하면서 발표를 했고, 이것 때문에 기대가 많이 모아진 거예요. 거기다가 엊그제 나온 내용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젬백스 국제학회 지브이 천일 신경염증 조절 효과 발표라고 나왔어요. 자, 젬백스 앤 카일이 개발 중인 진행성 핵상마비 피에스피죠. 이 치료 물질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건데, 뭐 쉽게 말하자면은 치료 후보 물질이 지브이 천일, 우리는 요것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영향, 이 효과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입증하고 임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피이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 이 영상으로 이 신경염증, 신경염증에 대해서 병리 조절이 가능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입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염증 수치를 크게 낮출 수 있다. 이게 토론토에서 열렸던 뭐 알츠하이머 국제학술 대회에서도 말을 했던 부분인데, 타우병리 신경염증 효과 억제가 임상으로 통해서 어느 정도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지금 확정 발표를 했어요. 이 발표를 했다는 건 조차는 뭐예요? 지금 아직 여기에 대해서 통과는 되지 않았는데 통과 직전에 지금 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 통과 가능하다. 거기다가 바로 상업화까지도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죠. 거기다가 행성 핵상마비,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 유럽 희귀의약품 지정. 이것도 자, 이전에 오월, 유월에 지정이 됐단 말이에요. 미국에 이어서 이 유럽에서도 희귀의약품이 지정이 되면서 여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자, 차트 흐름서도 너무 좋았죠. 이게 그냥 여기서만 인정 지정으로 받으면서 사용 승인까지 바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거 사용 승인 나고 나서 유럽에 대해서 상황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이제 유럽 동정적 사용에 대해서 효과 입증 필수, 젬백스 알츠하이머 이상 성공 청신호까지 지금 본 겁니다. 이상 성공했다는 거의 이상, 이상 성공에 거의 다다랐다는 거고, 지금 뭐 이엠에이죠. 유럽 내 오만 명에 대해서 어, 환자에게 미만의 오만 명, 그러니까 오만 명 미만의 환자에게 발생되는 이 희귀질환 치료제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것만 통과가 되면 어떻게 된다? 지금 수수료 감면까지, 거기다가 시판 후 십 년간 시장권 독점 부여까지, 거기다가 과학적 자문 등 이런 구간에 대해서 허가와 자 무료로 자문까지 해준다는 거예요. 자, 지금 얘네들 이게 뭐냐면은 이상 성공 청신호, 이게 뭐냐, 쉽게 말해서 지금 상용화 직전이라는 겁니다. 이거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큰 상승이 무조건 나올 텐데, 이전에 지금 이 구간, 이게 저점이란 얘기예요. 여기에서 대응을 한다면은 이 젬백스란 종목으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직 고점 아니에요. 자, 지금 기다리고 있는 지브이 천일 효과가 어떤 게 있어요? 지금 항염, 그리고 패혈증, 거기다 세포보호, 자, 줄기세포, 줄기세포 관련된 이런 효과를, 자, 엄청나게 많은 효과를 갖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만병통치약으로 부르고 있는 거죠. 결국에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은 염증부터 시작됩니다. 염증을 막아주고 완화시켜주고 개선시켜주는 거. 근데 이게 항염인데 부작용이 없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디까지 가냐면은 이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테로이드까지 갑니다. 저기 마지막에 어떤 병이 악화가 있을 때 상처뿐만이 아니라, 자, 스테로이드가 최종적으로 쓰이는데 이게 효과는 굉장히 좋아요. 이 염증을 막아주니까. 하지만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사람마다 case by case별로 크기 때문에 이거를 최종에 쓰는 겁니다. 하지만 지브이 천일 이거는 부작용이 없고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스테로이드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염증을 제어하는데. 그러면은 초반부터 지브이 천일을 쓰게 되면은 이 모든 게 다 부작용 없이 개선이 된다. 이런 거를 갖다, 쉽게 말해서 이런 거를 갖다 지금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거를 희귀병 질환에도 지금 같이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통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브이 천일이 효과가 한두 개가 아니니까 여기에 대해서 계속 입증을 하는 상황이고, 이거 뛰어난 효과의 안정성까지 갖기 때문에 만병통치약이라고 부르는데, 거기다 최근에 항우울 효과 이 입증 개선까지 확인이 됐잖아요. 동물 모델에서 행동 개선 확인을 했던 만큼 유럽 상황에서 이 효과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효과 입증이. 그러니까 이게 유럽에서는 어떤 얘기로 통하냐면은 지브이 천일이 식품, 아, 실제 품목 허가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 지금 효과 입증에 강제로 지금 공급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술 수출보다 지금 상업화가 되는 승부도 좀 의지를 갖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해서 지금 항우울제 부작용 고려할 때는 기존 치료제 개발 가능성에 대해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개선 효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개선이 확인이 됐으니까 이 유럽에서 자, 이 임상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 지속적으로 이 약물을 공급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에 대해서 젬백스는 지금 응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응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좋은 신호죠. 왜냐면은 바로 이 신호, 자, 이 허가, 거기다가 상업화가 멀지 않았다는 얘기니까 얘네들이 지금 개선 확인이 됐고 입증이 되니까 이거를 요구를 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얘네는 요구 안 하고 폐기를 시켜요. 자, 지금 차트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집이 진행이 제대로 됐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엄청난 모멘텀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거 상승 갈까요? 안 갈까요? 저점 추세 올리면서 지금까지도 계속 고점까지 자, 신고점까지 칠만 이천칠백 원까지 올렸어요. 강한 파동 나온 건데 추사, 추세 이탈을 이 구간에서 거의 시키지도 않았죠. 자, 그만큼 강하게 올리고 있었고, 제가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게 조정이 나온 구간이 분명히 나오는데 이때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한번 볼게요. 월봉상에 보시면은 단기간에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 이 어디 거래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갔잖아요. 지금 상용화 전에 지금 이 구간이라도 기회를 잡는다면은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젬백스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이 계좌를 바꿀 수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라도 미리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추가 매수, 신규 매수도 마찬가지지만 어디까지 이걸 끌고 가느냐, 이 목표가 목표가도 제대로 설정하는 게 중요하죠. 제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된다까지 헷갈리지 않게 가격으로 자, 매도가 나오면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제가 젬백스 우리 주주님들하고 뭐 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있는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죠. 자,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 여기서 같이 얘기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타점이잖아요. 타점. 자, 여러분들과 같이 설명드리면서 매일매일 시장 브리핑, 그리고 어떤 식으로 가야 되는지까지도 설명을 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해 보시면 돈 굉장히 많이 되실 거고, 좀 실제로 이제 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뭘 해야 되겠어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매수해서 자, 물량을 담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얼, 물량을 확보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도 얼마 원에 딱 잡아드릴 겁니다. 젬백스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제가 이 매도가 잡아드린다고도 말씀드렸죠. 앞으로는 매수 매도 관련돼서 걱정을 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 제가 이 부분 실시간으로 다 체크해서 알림 드릴 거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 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이 변동성 이용해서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어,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이 젬백스 같이 대응하고 싶다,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소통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젬백스 젬백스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어요. 자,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편하게 어, 요청을 해주시고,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다시 한번 젬백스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문자 하나 안 보내셔갖고 이 중요한 타점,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기회에 그냥 날려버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시고, 여러분 좀 급하다, 좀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 같이 남겨주세요.
평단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빠르게 여러분들께 뭐 세세하게 빠르고 세세하게 좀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한다고 돈을 받거나 요구한다거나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 무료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이런 대응이 너무 중요한 상황이고, 자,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됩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백 퍼센트 무료고 법이 바뀌면서 일 대일 상담 드리면은 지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단체 문자로 자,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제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함께 자, 같이 도와드렸으니까 아직 아직도 소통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알림 알림이죠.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번호예요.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제 번호, 우리 소통 번호랑 같습니다. 공일공 삼사일이 오사사팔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마다 그룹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자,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거나 급상승 부분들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르는 번호라고 이 번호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대응하시고 매도에도 같이 대응하셔갖고 꼭 수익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돼요. 저 오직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우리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꽤 많으셔갖고 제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타를 다시 잡고 있는데, 자, 솔직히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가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으실 때죠. 이거 내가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더 싼 구간이 있지 않을지 이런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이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이렇게 먼저 보내놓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전 아침 아홉 시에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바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당 수익률은 보수적으로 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씩은 잡고 있는데, 자, 더 많이 나올 때가 많죠. 제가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제가 매집선 그리고 이 매물대 쌓여 있는 것까지도 전날 저녁에 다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사실 무분별하게 종목이 막 많지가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일정하고 스케줄이 좀 명확하지 않은 종목은 제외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 확실히 처음 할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 종목명, 자, 추천일, 매도일, 그리고 매수 체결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이 종목 제가 추가로 더 드릴 테니까, 자, 보시면 날짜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체크해 놨어요. 이 부분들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그리고 이 자료들 보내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익이라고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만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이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자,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만 딱 이것만 먹고 매도 먹고 나올 건데, 이게 스케줄 매매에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도 좋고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시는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자, 기업 스케줄 일정 보면서 자, 정확하게 실시간으로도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